자왈 주가모 이대하니 우국호 문제라 오 종주후리라. 공자가 말씀하셨다. 주나라는 두 대, 하나라와 상나라 두 왕조를 이대라고 한 거예요. 어? 두 왕조를 보았으니 찬란하고 찬란하다 문이여. 문이 찬란하다 이런 뜻입니다. 나는 주나라를 따르리라. 감은 시하요 이대는 하상야니 언기시 이대지레이 손익지라. 우국은 문성모라. 감은 봄이요 이대는 하나라와 상나라이니 그 두 왕조의 예를 보아서 손익, 가감했다는 얘기입니다. 어? 덜고 더함을 이룬다. 우국은 문체가 성한 모양이다. 윤씨왈 삼대지례가 지주 대비하니 부자 미기문이 종지시냐라. 윤씨가 말하였다. 삼대의 예가 주나라에 이르러서 크게 갖추어졌으니 부자가 그 문체를 아름답게 여겨서 따르신 것이다.